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부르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 다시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능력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재난, 사회 혼란 속에 고통받는 열방과 이웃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소외되고 연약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정의와 회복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하나님 나라의 통로로 세우시고 러시아와 중국, 미국을 모든 영역에서 압도하는 영적 강국, 선교 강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기도의 불을 붙여주시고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여 도전하고 돌파하며 압도적 승리로 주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에도 자유와 복음이 재임하게 하시고 지하계의 성도들을 보호하시며 남북이 복음으로 하나 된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영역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극심한 폭염과 재난 속에서도 서로를 돌아보고 돕는 따뜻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에 성령의 불을 다시 부어주시고 다음 세대가 여름사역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천 순복음교회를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시켜 인천 성수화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민족과 열방을 향한 복음의 통로로 담대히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길은 인천으로, 모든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며 우리 교회를 통해 도시와 민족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8월 24일 침례식과 침례교육 가운데 말씀과 성령으로 온전히 준비되게 하시고 침례받는 성도들이 새 생명으로 거듭나 믿음 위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대통합 국내외 하모니 단계 선교가 마지막 날인 8월 18일 감사와 기쁨으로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세대가 함께 이룬 복음의 열매가 가정과 교회와 삶 속에서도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위에 하늘의 능력과 날마다 새롭게 임하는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마음과 육체가 지치지 않도록 붙드셔서 깊은 평강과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마다 생명의 능력이 흘러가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배다니 찬양대의 찬양 후에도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예배 가운데 회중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이 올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무게로 지친 성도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부어주시고 기도로 도전하고 말씀으로 돌파하며 압도적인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